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오늘은 어, 팜스프링스의 온천에 왔습니다. 그래서 Desert Hot Springs 스파라고 여기 왔는데요. 네, 여기 주변에 스파를 구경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네, 온천에서 지금 아래로 내려보는 광경이고요. 네, 여기는 이렇게 호텔에서 바깥 outside 내려보는 광경이고요. 네, 여기는 호텔 아닙니다. 네, bed가 이렇게 있고요. 베란다로 가면 이제 온천이 보입니다. 네, 여기 큰 게 수영장이고요. 물이 차가운데도 하고 있네요. 온천이 지금 여러 개가 있습니다. 저쪽. 저 지금 음, 한 여섯 군데가 있어요. 네, 근데 그 군데가 다 온도가 달라요. 온도가 달라서 자기가 원하는 온도에 찾아갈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건물이 깨끗하고 새 거는 아닌 것 같아요. 오래된 건물인 것 같은데 그래도 편리하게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그리고 저쪽에는 이제 식당도 있고요. 또 온천에서 바로 나갈 수 있는 저쪽 부분에 화장실도 있고 스파도 또 따로 한 군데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와서 온도 체크를 계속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저께 저희는 저녁 한 여섯 시쯤 들어가서 한 네 시간 정도 놀았던 것 같아요. 그냥 이곳저곳 탕을 돌아다니면서 놀았는데 밤에는 날씨가 좀 추워가지고 어, 차가운 데는 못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좀 뜨거운 데만 주로 뜨거, 제일 뜨거운 두 곳만 왔다 갔다 해서 많이 놀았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몸이 풀리는 것 같아요. 아주 기포가 이렇게 막 올라오는데 온천이 아주 좋은 물인 것 같았어요. 예. 제가 그러면은 위쪽 이 층에서 한번 찍어봤는데, 그리고 여기 룸이 이렇게 다 있어서 각방, 각방 베란다에서 다 이렇게 어, 온천장을 볼 수 있도록 이렇게 구조를 이렇게 해놨어요. 네. 그럼 제가 여기 이 층에서 찍었으니까 일 층에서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네, 이제 일 층으로 내려왔는데요. 여기가 수영장입니다. 이렇게 호텔 룸들이 저렇게 보이고요. 어, good morning. <laughs> 여기도 조금 차가운 물이에요. 여기서부터 바깥에 입구에, 호텔 입구에 보면 이 탕의 온도들이 몇 도인가 다 나와 있습니다. 여기가 조금 미지근하고 따뜻한 물이고요. 저기 다 룸이 있고 저기가 이제 입장하는 데입니다. Gift shop도 있고요. 여기는, 어, 여기가 좀 normal, 그러니까 보통 그냥 따뜻한 정도예요. 그리고 여기가 조금 뜨거운 데고, 이쪽이 마사지 룸, 스킨케어 룸 이런 데가 있, 있어요. 여기가 가장 뜨거운 탕입니다. 네, 물이 뻥뻥뻥뻥 올라오고 있죠. <laughs> 여기가 뜨거운 탕이고요. 네, 저쪽으로 이제 마사지 룸들, 스킨케어들 다 이렇게 쭉 있어서 사람들이 마사지나 스킨케어를 받을, 받기를 원하는 사람들은 마사지나 스킨케어를 받을 수 있습니다.
어, 식당이에요. 식당에서 음식을 주문해서 먹을 수도 있고 여기 와서 먹을 수도 있습니다. 이쪽 들어가면 라커룸, 샤워실이 있고 화장실도 있고요. 네일 care도 있습니다. 네. 아직 예쁜 꽃들이 많이 피어 있어요. 네, 여기가 온천 입구입니다. 온천 입구인데 여기가 여기서 이제 regi, registration 하고요. 어, 근데 멋진 사진들을 많이 붙여놨어요.
Not too many. And one is here, the other is another place.
네. 여기 벽에도 지금 멋진 유명한 사람들의 사진을 많이 붙여놨죠. 네, 이렇게 붙여놓고 여기는 지금 티셔츠 같은 거를 팔고 있네요. 네, Hi. 여기 gift shop입니다. 아까 안쪽에서 봤던 gift shop이고요. 이제 필요한 수영복이나 이런 걸 여기서 살 수 있어요. 혹시 안 가지고 오신 분들을 위해서. 네, 여기가 레스토랑이네요. 어, 네, 레스토랑이 아주 예쁜데요. 네. 네, 많은 사람들이 아침을 즐기고 있고요. 그 다음 여기 주차장이에요. 주차장. 네, 제가 핫스프링스 입구에 왔습니다, 여러분. 네, 이제 입구에 왔고요. 입구에서 한번 찍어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사무실이, 저 오피스가 보이죠? 사무실 저쪽에 보이고요. 네, 여기가 이제 진짜 사막처럼 이렇게 해놨는데 walking 길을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 그래서 여기만 잠깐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예쁘게 만들어 놨어요. 물이 나오는데 지금 물이 안 나와서 조금 더럽네요. 나무로 돌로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스프링스 Park. 는 공원으로 예쁘게 조그맣게, 크진 않아요. 조그맣게 예쁘게 꾸며놨어요. 네, 여기가 아까 그쪽에서 이 층에서 봤던 북쪽인데요. 네, 주, 주차장이 또 이쪽으로도 있습니다. 이렇게 큰 나무가 한 그루 있고요. 네, 오피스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네, 여러분. 데저트 핫스프링스에서 보여드렸습니다.